순간 숨이 막혔다. 피아노는 어릴 적부터 쳤다. 피아노 학원도 다녔고 찬송가도 익숙했다. 하지만 30년이었다. 30년 동안 건반 위에 손을 올리지 않은 시간은 손보다 마음을 먼저 굳게 만들었다. 나는 식은땀을 흘리며 피아노 앞에 앉았다. 손가락이 내 것이 아닌 것처럼 덜덜 떨렸다. 첫 곡 찬송가의 건반을 누르던 순간 한 손가락이 엇박으로 튀었다. 아! 숨이 턱 막혔다. 손끝이 얼얼하고 얼굴은 금세 달아올랐다. 귀까지 화끈거렸다. 나는 사람을 늦게 만나는 편이다. 처음부터 잘 어울리는 사람이 아니라 시간이 많이 지나서야 그 사람이 왜 그 자리에 있었는지를 알아보는 쪽이다. 그래서 나에게 새로운 친구는 늘 조금 늦게 온다. 나는 하나님을 사랑한다. 다만 그걸 굳이 사람들 앞에서 드러내지 않는다. 기도는 소리 내지 않아도 몸에 남아 있었고, 찬송가는 오래 치지 않아도 손보다 마음이 먼저 기억하고 있었다. 팬데믹 이후 나는 교회에 나가지 않았다. 온라인 예배를 켜놓고 남편과 나란히 앉아 있기는 했지만 남편은 예배 시간에 장기 사이트를 켜놓고 있었다. 나는 일부러 남편에게 교회 이야기를 강요하지 않았다. 남편에게 신앙이 생기길 바라기보다 그 경험이 그에게 안정감을 줄 수 있다는 걸 알았기 때문이다. 전에 왜 요즘 교회를 안 다니냐고 물어봤을 때 그는 잠시 생각하다가 말했다.
너를 사랑해서 다녔어?
나는 그 말을 듣고 신앙을 가볍게 만든다고 생각하지 않았다. 오히려 내가 들어본 말 중 가장 솔직한 고백 같았다. 동창회 이후 혜자에게서 전화가 왔다.
한 번만 나와줘. 강남에 있는 교회야. 우리끼리 가면 돼.
나는 큰 교회가 부담스러웠다. 사람이 많아질수록 내 자리가 작아지는 느낌이 들어서였다. 그래도 한 번쯤은 괜찮겠지 싶었다. 나는 늘 그렇게 한 번쯤 괜찮겠지 하고 사람들 속으로 들어갔다가 조용히 빠져나오는 사람이었다. 그날 아침 혜자에게서 다급한 연락이 왔다. 반주자가 급성 위염으로 병원에 갔다는 거였다.
내가 좀 도와주면 안 될까?
순간 숨이 막혔다. 피아노는 어릴 적부터 쳤다. 피아노 학원도 다녔고 찬송가도 익숙했다. 하지만 30년이었다. 30년 동안 건반 위에 손을 올리지 않은 시간은 손보다 마음을 먼저 굳게 만들었다. 나는 식은땀을 흘리며 피아노 앞에 앉았다. 손가락이 내 것이 아닌 것처럼 덜덜 떨렸다. 첫 곡 찬송가의 건반을 누르던 순간 한 손가락이 엇박으로 튀었다.
아, 숨이 턱 막혔다. 손끝이 얼얼하고 얼굴은 금세 달아올랐다. 귀까지 화끈거렸다. 나는 몸을 움츠리며 눈을 바닥에 떨궜다. 역시 나는 이런 자리에 어울리지 않아. 그 순간 바로 옆에서 조용한 호흡이 느껴졌다. 진이었다. 나는 동창회에서의 진이를 떠올렸다. 그때 그녀는 주변 시선과 평가 속에서 항상 반짝였던 아이였다. 부잣집 딸로 단짝 친구와 함께 말과 행동으로 존재감을 과시하던 진이. 그리고 나는 그 시절의 진이를 조금 싫어했었다. 가벼워 보이고 쉽게 화를 내고 내 가방을 가짜라 여기는 눈빛을 주던 그 아이. 하지만 지금 그녀는 달랐다. 말없이 내 손끝 위로 이어준 손길 하나만으로도 내 마음속 불안과 어색함을 조용히 삼켜주는 사람. 말이나 눈치가 필요 없는 그저 존재만으로 마음을 지켜주는 사람. 손끝이 떨리던 나를 그녀는 아무 말 없이 이어주었다. 나는 숨을 고르며 손가락을 다시 움직였다. 찬송가 한 소절이 끝날 때마다 진이는 살짝 미소를 지었다. 내 마음속 불안과 어색함이 조용히 풀려가는 걸 느꼈다. 그 순간 나는 깨달았다. 누군가가 말없이 나를 지켜주고 실수를 함께 이어주고 마음을 조용히 풀어줄 때 그 힘이 얼마나 큰지. 예배가 끝난 뒤 진이는 말했다.
괜찮았어. 누구나 실수해.
말보다 그날 내 옆에서 손끝으로, 숨으로, 눈빛으로 내 마음을 받아준 그 순간이 더 깊게 내 안에 남았다. 나는 그제야 내 심장이 천천히 돌아오는 걸 느꼈다. 그날 이후 우리는 조금씩 이야기를 나누기 시작했다. 동창회 때와는 달랐다. 그때의 진이는 사람들 사이에 있었고 지금의 진이는 사람 옆에 있었다. 나는 생각했다. 사람은 같은 사람인데 자리가 바뀌면 전혀 다른 얼굴을 갖게 되는구나. 노년에 만나는 친구는 젊을 때 만난 친구와 다르다. 서로를 꾸밀 필요가 없고 설명할 필요도 없다. 이미 각자의 인생이 충분히 무거웠어. 상대의 말을 가볍게 만들지 않는다. 나는 진이를 통해 그걸 처음 배웠다. 나는 여전히 큰 교회가 익숙하지 않다. 여전히 사람 많은 자리는 부담스럽다. 하지만 그날 피아노 앞에서 나를 구해준 사람이 있다는 사실만으로도 그 교회는 나에게 조금 다른 장소가 되었다. 그리고 나는 남편이 온라인 예배를 보며 장기 사이트에 몰두하는 동안에도 그 경험이 그에게 조금이나마 안정감을 줄 수 있다는 걸 알고 있었다. 나는 그저 묵묵히 그 자리를 지켰다. 사람은 신앙 때문에 교회에 남기도 하지만 때로는 사람 하나 때문에 그 자리에 다시 앉게 된다. 나는 이제야 그 말을 이해한다. 노년에 만난 친구는 인생을 바꾸지는 않지만 인생을 덜 무섭게 만들어준다. 나에게 진이는 그런 사람이었다. 나는 피아노 앞에서 엉망이 된 손끝을 내려놓고 사람들 몰래 쥐구멍이라도 있으면 들어가고 싶은 심정이었다. 얼굴이 화끈거려 목덜미까지 올라왔고 숨을 죽이고 조용히 자리를 피하고 싶었다. 그런데 혜자가 날 잡아끌듯이 지하 식당으로 끌고 갔다.
밥 먹자. 다들 기다리고 있어.
나는 고개를 숙이고 따라갔지만 발걸음이 무겁기만 했다. 그곳에서 진이와 숙희를 만났다. 진이는 그날따라 더 밝게 웃고 있었고 숙희는 남편에게 전화가 와서 급하게 나갔다. 덕분에 진이와 나는 작은 일식당에 단둘이 남았다. 내 마음은 여전히 긴장으로 꽉 차 있었지만 진이가 살짝 웃으며 편안한 곳으로 가자고 해주자 조금은 안도의 한숨이 나왔다. 메뉴판을 보고 한참을 고민했지만 결국 식당 주인이 직접 나와 진이를 반갑게 맞이하며
원래 드시던 메뉴로 해드릴까요?
잠시 후 광어 모듬회와 스키다시, 우럭, 연어, 참치까지 한 상이 차려졌다. 우리가 처음으로 나온 호박죽을 한 입씩 떠먹었을 때 진이가 내게 말을 걸었다.
나도 그런 적 있어. 피아노 치다가 실수한 적. 그것도 아주 많이.
순간 내 얼굴에 굳은 근육이 풀리는 느낌이 들었다. 그녀가 먼저 내 마음을 읽고 먼저 다독여 주었다.
나 너 참 좋았었는데 말을 못했어.
나는 순간 놀라 눈을 크게 떴다. 그 말이 이렇게 가슴에 와 닿을 줄은 몰랐다. 젊을 때의 오해, 오래 묵은 마음의 거리. 그 모든 것이 단숨에 녹아내리는 순간이었다. 우리는 한참을 서로 바라보며 웃고 그 작은 일식당 안에서 긴장과 체념, 부끄러움이 사라졌다. 진이가 말을 이어갔다.
사람은 완벽할 수 없어. 실수할 수도 있고 틀릴 수도 있어. 그걸 받아주는 사람이 있으면 그 자리 자체가 위로되는 거야.
나는 조용히 고개를 끄덕였다. 그 말을 듣는 순간 피아노 위에서의 실패가 교회에서의 긴장감이 모두 다 살아있던 나의 일부였구나 하고 느껴졌다. 삶은 완벽한 연주가 아니라 틀려도 이어지고 이어서 완성되는 한 편의 음악이라는 걸 깨달았다. 진이는 장난스럽게 말했다.
근데 너, 그때 얼굴 빨개진 거 정말 귀여웠어. 나였으면 더 창피해서 도망갔을걸?
나는 피식 웃음을 터뜨렸다. 웃음이 나오자 마음속 불편함과 긴장이 조금씩 풀렸다. 우리는 그렇게 서로를 바라보며 실수와 부끄러움 속에서도 편안하게 이야기를 이어갔다. 진이가 다시 말을 꺼냈다.
은미야, 인생이란 게 말이지. 결국 혼자가 아닌 사람과 함께할 때 조금은 가벼워지는 것 같아. 나도 그걸 이제 알겠더라.
나는 고개를 들어 진이를 바라보았다. 맞아, 나도 그렇게 느껴. 그 순간 우리는 잠시 말없이 서로의 눈빛만으로 마음을 확인했다. 말하지 않아도 충분히 전달되는 마음. 그게 노년에 배우는 관계의 진짜 아름다움이었다. 그리고 나는 생각했다. 어릴 적 동창회에서 오해했던 그 진이도, 지금의 따뜻한 진이도 모두 같은 사람이었다는 것을. 다만 시간이 지나면서 서로를 바라보는 눈과 마음이 달라졌을 뿐이었다. 우리는 음식을 조금씩 떠먹으며 조용히 웃고 때로는 장난스럽게 서로를 놀리며 시간을 보냈다. 그리고 나는 마음속으로 다짐했다. 앞으로 만나는 사람에게 더 많은 관용과 이해를 가져야지. 그게 삶을 조금 덜 무겁게 만드는 방법이구나. 그날의 식사와 대화는 나에게 단순한 점심이 아니라 삶의 철학과 위로가 섞인 경험이 되었다. 사람은 완벽하지 않아도 좋고 실수해도 서로를 이어줄 사람이 있으면 충분히 아름답다. 나는 진이와 함께 식사를 마치고 잔잔한 미소와 함께 식당을 나왔다. 밖으로 나서는 순간 마치 내 마음에 작은 햇살이 들어온 것처럼 따뜻했다. 그리고 나는 알았다. 노년에 만난 친구 한 사람. 그 한 사람으로도 삶이 충분히 풍성해질 수 있다는 것을. 오늘 이야기가 마음에 와닿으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까지 눌러주세요. 다음 이야기도 놓치지 않고 함께할 수 있습니다. 감사합니다.